오늘 누가복음 25번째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되는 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우리 8장으로 넘어가서 누가복음 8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8장 1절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 하였고, 이제 마태복음 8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 이제 핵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 이와 같은 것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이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을 좀 길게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안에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있고, 또 16절부터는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라고 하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등경 위에 등불과 같은 그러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또 마지막 부분에는 19절부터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할 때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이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좀 별개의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몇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것을 오늘은 별개의 것으로 보지 않고 1절부터 21절까지를 한 테마로 바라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씨 뿌리는 비유도 하나의 테마로 전체 1절부터 그렇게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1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두루 전할 때 누가 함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12제자가 함께 있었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악귀를 쫓아내시고 또 병고침을 하시는데 거기에 해당됐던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자들인데요. 일곱 귀신이 들렸다가 나간 막달라, 이 막달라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지명 이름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헤롯의 청지기 쿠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일정 정도의 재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12 제자를 섬겼던 그러한 기록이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그 시대에 주목받지 못하는 여성들입니다. 더군다나 막달라 마리아는 7 귀신이나 들렸다라고 하니까 그 과거의 행색이 심히 안 좋았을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그 7 귀신을 쫓아내 주니까 마리아가 예수님을 수종드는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헤롯의 청지기 쿠사의 아내 요안나, 왕의 재무장관쯤 되는 거죠. 그러한 여인도 예수님을 수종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일을 위해서 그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사람들이 큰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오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씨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여러분, 씨 뿌리는 자가 주인공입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는 길가에도 떨어져서 밟히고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립니다. 더러는 바위에 떨어지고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어서 말라 죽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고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 이게 애매한 거죠. 그러니까 9절에 제자들이 묻습니다. 비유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모르면 물어야 됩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이렇게 차 기사가 있었는데요. 아, 이 아저씨는 어디 이제 다른 지역을 이제 한 1시간 반 떨어졌는데 이렇게 가면 북경입니다. 북경에 어디를 이제 가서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미리 지도를 보고, 그때는 내비게이션이 없으니까요. 지도를 보고 잘 찾아놔라. 그러면 그 중국말로 그럽니다. 没事 그래요. 没问题. 문제 없다. No problem. 그리고 나서 꼭 가면 헤매는 거예요. 그러면 헤매기 전에 제가 그러죠. 꼭 헤매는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면 내려서 사람한테 물어봐라. 아, 괜찮다는 겁니다. 괜찮다요. 그리고 그냥 빙빙 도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도 이제 답답해지니까 그때서야 내려서 물어봅니다. 여러분, 성경을 모르면 목사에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요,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신사적이었다라고 옛날 성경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이 그런가 하여 상고했다. 아주 자세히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덮어놓고 믿어 그러는 종교가 아닙니다. 덮어놓고 믿는 거 아니에요. 말씀이요, 말씀으로 풀어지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설교 시간에는 목사만 말을 합니다. 성도님들이 손들고 질문하는 그러한 일들은 거의 없죠. 옛날에 중국인 목회하는데 설교하는데 손들고 이런 일이 진짜냐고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있긴 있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 성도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씨앗에 씨 뿌리는 설교를 듣고 나서 제자들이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문합니다. 너무 좋은 거죠. 여러분들 질문해 주시면 목사님 이런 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요즘 1대1 계속 우리 소그룹을 하고 있는데 6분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그 질문을 이제 그 자리에서 대답해 드릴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다음 주에 알려드릴 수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덮어놓고 믿는 믿음도 물론 뭐 중요한 믿음이겠습니다만 여러분 이해가 되도록 그렇게 질문하면 좋겠습니다. 씨를 뿌리는데 네 가지 밭이 있습니다. 청중들의 마음밭이지요. 그런데 이 길가는 딱딱한 곳입니다. 사람들의 발에 의해서 밟혀가지고 이미 굳어진 곳입니다. 씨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발로 밟거나 또 새들이 날라와서 먹습니다. 악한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루에 10분도 자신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도록 허락하지 못하는 그러한 분주함이 있습니까? 바쁩니까? 말씀 듣기 힘듭니까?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정말 말씀이 주일날 떨어졌다 하지만 그것이 새들에 의해서, 악한 세력에 의해서 내 마음에 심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돌짝밭도 있습니다. 여기는 바위 밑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들을 때 잠깐 좋습니다. 연약한 그 흙 속에 잠깐 심기기는 하는데요. 시험 받으면 배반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요즘은 교회의 설교가 목사님들이 연예인과 같이 즐거운 얘기로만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회개의 얘기도 해야 되고 그러한 선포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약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시떨기밭에 떨어졌습니다. 말씀이 자라려고 하는데 이생의 염려, 재리와 또 그러한 즐거움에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좋은 마음밭입니다. 인내로 잘 결실하는 그러한 밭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느 밭에 씨를 뿌려야 됩니까? 오늘 지금 예수님은 누가복음 8장 1절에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그러면서 지금 씨 뿌리는 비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느 밭에 씨를 뿌려야 돼요? 좋은 밭에만 씨를 뿌려야 됩니까? 아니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핵심은 좋은 밭을 골라서 씨를 뿌려라가 아니라 두루 씨를 뿌려라고 하는 거예요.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핵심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많은 사람들에게, 무리들에게, 혹은 제자들에게, 혹은 그 옆에 듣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와 <clears throat> 요안나와 수산나 등등의 수많은 여인들이 있는 그곳에 선포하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선포하는 거예요. 이 비유의 핵심은 좋은 밭에 뿌려라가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의 씨를 뿌리라고 하는 게 이 복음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이 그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이어서 말씀합니다. 16절, 17절, 18절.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 등불을 그릇으로 덮어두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상 아래 숨겨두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등경 위에 두나니, 예, 높은 곳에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 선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이 밭이 좋은 밭이니까 여기서는 선포하고 저쪽 밭은 안 좋으니까 선포 안 하고, 그게 아니라 마치 등불을 켜서 높은 곳에 달아두듯이 우리는 그것을 늘 비추는 그러한 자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는 부분은 지금 여기에 핵심이 아닌 것입니다. 이거는 뿌리는 자의 비유예요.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높이 들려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안 받았다, 안 들었다 라고 해서 우리가 실망할 것이 아니라 지금 뿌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가족들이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여기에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다른 구절들을 보면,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미쳤구나. 동네 친척들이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생각하고 잡으러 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20절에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지금 막달라 마리아가 내 가족이고 수산나가, 요안나가 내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시대에 인정받지 못하는 이 여인들, 그러나 복음이 전파되는 그 길에 소용되기를 감사하며 그곳에 봉사하며 섬기고 있는 그 사람들, 세상에서는 보잘것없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그 12명의 제자들, 지금 그 사람들이 내 형제고 내 동생들이요 어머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의 사랑하는 가족입니까? 가족이 되는 기준이 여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 복음을 뿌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과 함께 이 복음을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를 개척하면서 처음 했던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태신자의 이름을 적어서 내라 그랬습니다. 태신자의 이름을 적어서 내라. 한 40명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지금 우리 교회 출석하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모처럼 지난주에 오셨던 분도 계십니다. 그 이름을 놓고 매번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매주 토요일 날 태신자의 이름을 놓고 기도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따가 낮에 태신자 이름들을 다시 좀 내라고 카톡에 올릴 겁니다. 교회는요, 우리끼리 모이는 곳이면 친목회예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뿌리는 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씨 뿌리는 자의 역할, 복음 전하는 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직접 못할지라도 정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저는 한두 달 전에도 우리 성도들에게 태신자의 이름들을 적어내라고 했더니 거의 안 올라옵니다. 아, 교회에 빨간불이 켜졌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죠. 복음을 가지고 만날 대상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교회는 빨간불이 들어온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가 힘을 잃는 거는 전도의 열정이 사라질 때 교회는 힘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태신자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지 않을 때 교회는 우리끼리의 교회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석을 몇 명 했느냐가 중요하지 않고요. 지금 우리가 태신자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저에게는 더 소중하고 더 중요한 숫자인 것입니다. 헌금이 얼마 들어왔느냐? 3년 반, 3년 8개월 동안, 3년 9개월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재정부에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헌금의 숫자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저에게 가장 중요한 숫자가 있어요. 태신자가 그 명단이 있느냐 없느냐. 그건 제가 교회를 개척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냐 아니냐, 지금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냐 아니냐, 복음의 그 노출을 우리가 얼마나 시키고 있느냐, 씨를 뿌리고 있느냐, 좋은 밭 나쁜 밭 구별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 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등경에 두듯이 이 등불을 높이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 금요일 날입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이 지역에 복음의 불이 높이 등불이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복음의 씨를 뿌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두루 다니며 씨를 뿌리는 자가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 인근 지역에 근처에 교회들이 있습니다. 굳건하게 세워져서 이 지역의 지역 복음화에 함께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칠창하고 간절히 기도합시다.